7월 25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6장 12절부터 21절까지입니다. 또 여섯째 천사가 큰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쏟음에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었더라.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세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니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세 영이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일곱째 천사가 그 대접을 공중에 쏟음에 큰 음성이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나서 이르되 되었다 하시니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소리가 있고 또 큰 지진이 있어 얼마나 큰지 사람이 땅에서 온 이래로 이같이 큰 지진이 없었더라. 큰 성이 세 갈래로 갈라지고 만국의 성들도 무너지니 큰 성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 기억하신 바 되어 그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잔을 받음에 각 섬도 없어지고 산악도 간데 없더라. 또 무게가 한 달란트나 되는 큰 우박이 하늘로부터 사람들에게 내리매 사람들이 그 우박의 재앙 때문에 하나님을 비방하니 그 재앙이 심히 큼이러라. 아멘. 네, 오늘의 말씀은 어제 말씀에 이어서 계속 16장 말씀입니다. 오늘 내용은 하나님의 심판 시리즈 중에 마지막 일곱 대접 심판의 여섯 번째와 일곱 번째입니다. 이 심판을 통해 바벨론, 즉 사탄의 세력은 철저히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12절부터 16절까지의 내용은 여섯 번째의 대접 재앙으로 아마겟돈 전쟁을 말하고 있습니다. 12절에 보시면 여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쏟음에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었더라 라고 합니다. 큰 강 유브라데 강은 고대 이스라엘의 동쪽 경계선이죠. 네, 유브라데를 경계로 여러 적국들과 마주하고 있습니다. 아수르, 바벨론, 페르시아가 있고 또 바로 바벨론은 유브라데 강 옆에 위치하고 있죠. 또한 로마 제국의 동쪽 경계선을 따라 흐르는 강이기도 합니다. 이 강이 말랐다는 것은 방어벽이 무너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된 것입니다.
그럼 동방에서 오는 이 왕들은 누구일까요? 동방에서 오는 왕들은 불경건한 세상 세력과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들과 더러운 영, 그리고 더러운 용, 짐승, 거짓 선지자들은 그들의 추종 세력을 모아서 전쟁 준비를 하죠. 바로 아마게돈 전쟁입니다. 이 13절은 이 전쟁의 배후에 누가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더러운 영, 용은 바로 옛뱀, 마귀의 사탄이고, 짐승은 계시록 13장에 나왔던 바다로부터 올라온 짐승이고, 또 거짓 선지자도 13장에 나왔던 땅으로부터 올라온 짐승입니다. 이들은 거짓 삼위일체를 지금 흉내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탄에 대해서 명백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용은 거짓의 아비입니다. 이들이 모두 아마게돈으로 모여서 전쟁을 준비합니다. 이 아마게돈은 히브리어로 하르 무깃도, 므깃도 산을 의미합니다. 실제 므깃도 산이라는 곳은 없기 때문에 굳이 말한다면 예루살렘에서 100km 정도 떨어진 곳에 있는 므깃도 평야를 둘러싼 언덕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은 이것이 물리적인 어떤 장소라기보다는 이제 영적인 전쟁으로 이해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15절에 보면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라고 했습니다. 복이 있도다. 마태복음에는 8복이 있죠. 그런데 요한계시록에는 7복이 있습니다. 이 7복이 어디 있냐면 요한계시록 1장 3절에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라고 했고요. 또 14장 13절에 보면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이 본문 16절에 있는 15절 내가 도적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한 자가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계속해서 19장, 20장, 22장에서 보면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에 복 있는 내용들이 나옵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는 복이 있고요. 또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도 복이 있고 거룩하다고 하셨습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으리라 했고요. 또 자기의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이 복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입어야 할 옷은 무엇입니까?
바로 의의 옷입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입어야 할 옷입니다. 예수님은 사데교회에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너에게 이를지를 네가 알지 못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또 예수님은 마태복음 22장 예화에서 잔치의 사람들을 초대하셨고 그 잔치에 예복을 입지 않은 자는 내쫓으셨습니다. 우리가 옷을 입었다는 것은 그 옷에 맞는 합당한 행실을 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은 이런 복된 예복이 있습니까? 아담은 죄를 짓고 스스로 몸을 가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아담에게 가죽옷을 입혀주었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죄 없다 하시고 의의 옷을 입혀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옷을 입었으면 예수님의 자녀답게 행동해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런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복 있는 사람은 깨어 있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 깨어 있다는 것은 영적으로 깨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령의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또 영적으로 깨어 있지 못하면 세상에 빠져 시집가고 장가가며 스스로 어둠 속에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13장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계속해서 17절부터 21절까지 보겠습니다. 지금 이 내용은 바벨론의 멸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곱째 천사가 그 대접을 공중에 쏟음에 그 음성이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나서 이르되 되었다 하시니 대접을 공중에 쏟았다라고 합니다. 이 공중은 세상 전체를 가리키는 말씀일 것입니다. 세상 전체가 대접 재앙의 대상으로 언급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때 되었다 하는 하나님의 음성이 보좌로부터 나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예수님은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당시 성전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져 우리가 하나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길이 생기고 구원의 길이 열린 것은 오늘 되었다라는 음성으로 사단에게는 패망의 길이 열리고 멸절의 길로 들어선 것입니다. 바벨론이 세 갈래로 찢어진 것이죠. 그 위력이 얼마나 큰지 번개와 우레소리가 있고 각 섬도 없어지고 산악도 간데 없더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처음 하늘, 처음 땅이 사라진 것입니다. 이때 무게가 한 달란트나 되는 큰 우박이 사람들에게 내렸다고 하는데 한 달란트는 40kg 정도의 무게입니다. 이것이 하늘에서 내렸다 그러면 거의 폭탄이나 다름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사람들이 여전히 하나님을 비방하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날 출애굽기에서 보는 애굽에서의 열재앙에서도 애굽인들은 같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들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재앙을 직접 보면서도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바로왕 역시 끝까지 하나님의 백성들을 죽이기 위해 홍해까지 쫓아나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홍해 바다로 바로의 세력을 멸절시킨 것처럼 사단의 세력을 더 이상 두고 보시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완전히 그리고 온전히 구원하시고자 의로운 하나님의 심판을 이렇게 마지막 아마겟돈 전쟁을 통해서 성취하시는 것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16장의 이제 하반부 12절부터 21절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일곱 대접 심판을 통해서 마지막 전쟁, 아마겟돈 전쟁으로 사단을 멸하고 되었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보면서 오늘 우리는 참으로 깨어 있어서 부끄러움 당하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에 붙들려 의의 옷, 하나님 천국잔치에 합당한 예복을 입고 하나님 자녀에게 어울리는 합당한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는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심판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분명히 깨달아 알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주보다 크신 분이시고 천하 만물을 있게 하셨다가도 또 없이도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빛의 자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서 분별되고 항상 깨어있어 바른 행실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는 복된 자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많은 비로 어려움을 겪는 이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에게 돕는 손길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시고 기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